왜냐면 30대 여자분들한테 너무 이렇게만 얘기해버리면 예, 그래서 아까 얘기하려던 말이 뭐였냐면 너무 겁먹을 필요 없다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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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렇게 성격도 굉장히 중요하고 좀 딩크인 남자 그래 뭐.
아. 수습 중, 수습 중, 수습 중. 다 수습 중이야 지금. 불 끄는 중이야. <laughs> 아, 저는 모릅니다. 이게 제가 생각한 것보다 이 연애가 뭐 복잡하고 이런 게 되게 많군요. 왜 이렇게 다들 복잡하게 연애를 하고 있죠?
아, 그게 왜 그러냐면 쉽게 못해서 그래요.
네. 아, 그렇군요.
예, 사람들이 이제 쉽게 쉽게 하면은 이제 안 되는 줄 알아. 그런 거잖아요. 왜? 야, 너 이거 임마 이렇게 이렇게 쉽게 쉽게 하려고 하니까 안 되는 거 아니야 임마. 그러니까 이런 거에 우리가 이제 좀 쪄들어 있어가지고 일부러 어렵게 하려고 그래요.
아, 그러니까 666 나오기 전까지는 계속 다시 굴리는 느낌인가요?
아, 444죠?
444요?
아, 6644인가? 메이플 말씀하신 거 맞죠?
644? 아, 그냥 아무 소리나 한 겁니다.
아, 그래요?
네.
쉽게 하면은 안 되는 줄 알고, 아, 그러니까 만약 예를 들어서 잘 안 됐어. 그러면 아, 내가 쉽게 하려고 해서 쉽게 해서 안 됐구나. 다음에 더 노력을 해야겠다. 이런 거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이제 막 요상한 거 가지고 이제 흔히 말해서 자질구레한 거?
네.
그런 것들을 따지기 시작하는 거예요.
네.
저는 3 중반 여자이고 남자는 1살 연상 NTJ입니다. 남자분이랑은 회식 자리에서 상사 지인으로 잠시 얼굴 마주쳤고 6개월 정도 뒤에 해외 워크숍에서 마주쳤습니다.
음.
그 뒤로 제가 관심이 있어서 연락을 했고 점심을 먹고 저녁까지 쭉 아침까지 함께 했어요. 네? 그리고 한국말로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둘 다 기억이 없고 서로가 이렇게까지 친해지려고 했던 건 아닌데 거짓말하지 마세요. 천천히 알아가자고 하고 몇 번 더 만나서 데이트하고 같이 자기도 하고 그렇게 알아가나 싶었는데 생일날 편지를 써달라고 해서 편지를 받았는데 편지 내용에 동생아라는 호칭을 보고 또 여기 봐봐.
<laughs>
야, 의미부여했잖아 지금. 아까 완마랑 뭐가 달라. 아니 아직까진 뭐 서로 이제 이게 정립이 안 됐으니까 요럴 수 있는 거지. 뭔가 잘못되었다 싶어서 이야기를 했어요. 그 남자분은 결혼을 해야 하는 나이라서 연애로 가기엔 자기가 확인해야 하는 것이 있다. 미안하다. 나는 그런 관계로 만남을 하는 것이 힘든 사람이니 그만 연락했으면 좋겠다 하고 끝낸 상황인데 이제 와서 미련 남아요. 어찌 다시 연결고리를 만들어 볼까요? 다시 읽어보세요. 여기 지금. 아, 이제 대충 이제 하고 싶은 말을 열심히 하다가 아무튼 어떻게 해요? 뭐를요? 봐봐. 보면 포인트가 두 가지가 있었어요. 연애로 가기엔 자기가 확인해야 하는 것이 있다 라고 이제 남자가 말한 거잖아요. 그쵸? 그럼 이게 뭔지에 대한 얘기를 분명히 했을 거라고 생각을 해요.
뭘 확인해야 되죠?
안 적어줬잖아. 그러니까 모르지. 그거를 이제 뭔지를 본인도 알고 확인해보자 뭐 이런 거에 대해서 얘기를 했을 거 아니야. 안 했으면 안 한 대로 그것도 문제고요. 요거에 대한 얘기가 이제 안 적혀 있다는 점. 첫 번째 포인트는 동생아라는 호칭 있죠. 이걸 보고 동생아라는 거 앞에 그러니까 사랑하는이 빠진 것 같다 라든지 좀 이렇게 얘기를 하면서 좀 얘기했으면 좋았을 것 같은데 여기서 또 뭔가 잘못됐다 싶어서 이야기를 했어요. 어떻게? 진지하게 개빡겜으로 이렇게 된 거지. 살살살살 땡겨갖고 이제 갖고 와야 되는데 확 땡겨버린 거야. 그러니까 남자가 갑자기 갑자기 이렇게 한다고? 오케이 하면서 딱 이제 남자도 이제 진지하게 개빡겜으로 나온 거지.
저 이게 왜 문제인지 잘 모르겠어요. 결혼하면 해결되는 거 아니에요, 지금?
사귀면 해결되는 거죠.
남자는 근데 결혼하고 싶다면서요.
예.
그럼 결혼하면 되잖아요.
여자는 결혼하기 싫은가 보지.
아, 그러면 안 되는 거잖아요, 그냥.
그니까
이게 뭐가 어디가 문제죠?
그냥 좀 자기는 좀 사귀고 싶은데 이 남자랑.
사귀고 결혼하고 싶은데, 예, 칼자루 좀 쥐고 싶은데 내가 칼자루 뺏기긴 싫고 좀 그런 거죠.
네. 네. 네.
여자 마음입니다.
아.
그거.
마지막에 어떻게 끝나죠 지금?
마지막에 이제 와서 미련이 남는데요.
네. 아, 연결고리를 어떻게 막, 저건 덕화연만 만드는 거잖아.
그치. 연결고리 연락하면 되잖아. 말을 안 해준다고? 물어는 봤어? 아, 이거 핵심 요약 존나 잘해놨다. 엔티제면 그거지. 야, 네 통장 까봐. 여자, 어? 왜? 남티제, 결혼, 여자, 튀튀. 에, 다시 연결점이 없을까요? 이거지. 저거 좀 이제 킹리적 가심 가능합니다.
전 JJ님 얘기가 더 들어보고 싶어요. 저희가 지금 파악한 게 맞는지.
예. 아니, 저랑 결혼하고 싶다는 게 아니고 자기 인생, 너 ISFP지? 그 말을 똑바로 못하는데 지금?
아, 왜 ISP 싸잡아서 가세요?
아, 그럴만 해요 걔네는.
네. 아, 그래요?
예. 아니, 저랑 결혼하고 싶단 게 아니고 자기 인생에서 결혼을 하고 싶다. 처음 만났을 때부터 그랬음. 그게 너랑 결혼하고 싶다는 뜻이잖아 이게. 아니, 왜 역지사지가 안 될까?
어?
주인님 말이 맞다고?
아, 누가 정리했어.
어디 어디.
아, 예.
결혼 사이즈 안 나오는 여자랑은 연애도 하기 싫다 그거죠?
JJ님이 원하는 것은 무엇인 거죠? 상대방 남자분이 결혼을 원하는 건 이해를 했거든요. 그러면 원하는 거를 줄지 말지만 결정하면 되는 거 아닌가요?
아까 저기서 얘기하는 게 JJ님은 나랑 결혼하고 싶다는 게 아니라 자기 인생에서 결혼하고 싶은 거를 얘기한 거다.
네.
그럼 이제 자기 인생에서 나랑 결혼할 수도 있는 거 아니냐라고 우리가 얘기하는 거고 지금.
네네네. 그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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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죠.
그러니까 이게 근데 이렇게 설명을 안 하면 JJ님은 못 알아들었잖아요 지금. 이러니까 남친이 없지.
아!
어?
아!
그러니까 이제 보면은 JJ님 입장에서는 아니 남자가 저랑 결혼하고 싶은 게 아니고 자기 인생에서 결혼이란 걸 하고 싶다고 얘기를 했어요.
네.
그럼 그 남자 입장에서는 자기 인생에서 결혼을 하고 싶은 생각이 있는 거잖아. 결혼할 생각이 있는 거잖아. 그 타겟이 JJ가 될 수도 있는 거잖아 라는 것에 대한 얘기를 했는데 거기에 부합한 모습이나 행동 같은 거를 이제 JJ님이 못 보여줬으니까 남자 선에서 아 씨발 아닌 것 같다 한 거지. 그거야. 남자 입장에서 좀 시간이 없어가지고 빨리빨리 좀 봐야 되는 그런 상황일 수도 있고, 아니면 빨리 더 볼 필요도 없이 JJ님이 뭔가 확실하게 이제 찐따짓을 한 거지.
네. 이게 어쨌든 그거죠. JJ님은 저 남자분한테 아직 마음이 있고, 그래서 너와 나의 연결고리 만들고 싶고, 그리고 우리 안에 소리 하고 싶고 그런 건데 요구 조건이 있는 거잖아요.
그치.
그거 원하면. 그거 들어줄지 말지만 결정하면 되는 거 아닌가요?
그지. 봐봐. 아니 그게 저랑 결혼하고 싶은 게 아니고 너랑 결혼하고 싶은 게 아닌 거라는 거는 내가 계속 얘기했잖아. 아, 그 말귀를 못 알아듣냐. 너를 재보고 있어. 맞아, 맞아. 젤만 하니까 재겠지.
결혼이면은 조금 재긴 해야죠.
아, 그러니까 이게 내가 남자가 잘났어.
네. 아, 그래요? 네.
여자분이 평상시에는 내가 남자도 좀 후리고 남자들이 나한테 좀 껌뻑 죽고 내가 좀 재는 입장이었는데 재짐을 당하니까 봇 같은 거야 지금 이제.
네. 아, 네네. 고장난 건가요? 아.
그러니까 이제 봇 같아가지고 짜증나는 거지. 근데 이제 봇 같아갖고 싫었는데 아무리 생각해도 좋아 이 새끼가.
아, 그럼에도 불구하고 좋다.
그렇지. 자존심이 존나 상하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좋아.
네.
근데 그 자존심 때문에 그 남자가 너를 신부감으로 생각하지 않은 거예요.
아, 피곤하게 했나?
알겠죠? 지금 보면은 이미 피곤하잖아. 말하는 패턴이 피곤하잖아. 말귀 못 알아듣고. 똑같은 말 세 번 했는데 아니 그게 저랑 결혼을 하고 싶은 게 아니고 저를 재보고 알아! 잴만 하니까 재겠지. 그러니까 좀 직설적으로 꽂으면 네가 그 정도인 거야. 근데 이제 숙녀분들 입장에서는 사실 내가 그 정도인가? 너무 이제 마음이 아픈 거지.
아, 받아들이기 힘든.
아, 그치.
어.
내가 이 정도로 병신이었나? 그러니까 이거를 받아들이기가 좀 힘든 거야. 그럴 순 있어요.
어.
근데 속상할 수 있겠지만 너무너무 늦게 아는 거보다는 너무 늦게 아는 게 낫잖아요.
음.
그러니까 지금이라도 알면 속상한 건 제가 이해해요.
음.
똑당할 수 있지. 근데 똑당하고 그거 갖다 위로하면 해결돼?
똑당할 수 있어.
여태까지 속상하고 현실 직시 안 하고 친구들끼리 공주 주주총회 공주들 모여 이래가지고 이제 남자 욕 좀 하고 이러면서 한 잔 먹고 풀고 이러면서 친구가 내가 좋은 남자 소개시켜줄게 만나봐 했는데 존나 못생긴 새끼 나오고 다 경험 있잖아.
음. 어. 아. 어.
계속 그렇게 시간 낭비하다 여기까지 온 거 아니야. 괜찮겠지 괜찮겠지 뻥기다가 여기까지 온 거잖아.
음. 아. 이게 자존감 최대 충전돼 있다가 간만에 좀 개박살 났구나.
그치.
아.
그러다가 지금 30대 중반까지 온 거 아니야 지금.
아, 아.
왜 왔겠어 30대 중반까지.
아!
아니 요즘에 이 정도 말은 해도 돼요.
아, 그래요?
왜냐면 연애 결혼의 현실 이제 끝판왕이 결정사잖아요 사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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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죠. 네.
결정사에서도 대놓고 말해요.
음.
35대 이상이면 회원도 안 받아줘요 지금.
아.
여자 35세 넘어가잖아요.
아, 그래요?
잘 안 받아줘요.
왜죠?
비싸고.
아, 비싸요?
왜냐면 좀 편하게 말할게요.
네. 네.
인간이 이제 물건처럼 이렇게 얘기하면 안 되는 건데 편하게 이해하기 위해서 쉽게 얘기하는 거예요.
네. 네.
수요가 없어요. 그래서 결혼정보회사에서도 남자분들한테 35세 그러면은 이런데 33세래 이렇게 이러고.
네. 음. 음.
근데 막 35세가 존나 이쁘대.
네.
그러면 아, 그래도 좀 이렇게 돼. 그러니까 이게 여자분들은 남자가 좀 못생겨도 개씹창랑한 거 정도만 아니면 매력 있는 모습들이 보여지면 좀 잘생겨 보여요.
어. 네.
그거를 부정하려면 류준열 잘생겼다고 하지 말아야 돼요. 손석구 잘생겼다고 하지 말아야 돼요. 우리 모두는 그러면은 차은우만 잘생겼다고 해야 되는 거예요.
음.
그러니까 잘생겨 보이는 거지. 그 사람의 뭐 배역으로 인해서 그런 사람의 모습을 보면서. 그러니까 즉 잘생긴 건 잘생겨 보이는 거예요.
네. 네. 그쵸. 그죠, 그죠, 그죠.
그죠, 그죠.
네. 네.
차은우는 그냥 보는 순간 이게 다 해결이 돼버리는 거야.
그죠, 그죠, 그죠.
그치. 그러니까 약간 그거 있잖아요. 자주 제가 얘기하는 건데, 농구 선수들 끝나고 이제 인터뷰하다가 공 날라오는 거 아나운서 딱 이렇게 막아주는 거 있죠.
네.
그 순간 여자들이 잘생겼어! 이렇게 한다고.
아, 그거 뭔지 있죠. 뭔지 있죠.
그쵸.
멋있죠.
자, 그러면 그 순간 그 농구 선수 얼굴이 바뀌었나요?
네. 그대로죠.
공 막으면서 이렇게 했나요? 아니란 말이야.
아.
그러니까 잘생긴 건 결국에 잘생겨 보이는 거예요.
네. 그쵸, 그쵸.
이게 여자들은 됐었어.
음.
물론 이제 모든 여자가 다 된다라고 볼 수 없지만 상대적으로 남자에 비해서는 좀 합의가 좀 이제 되는 부분이에요.
네. 네.
그래서 여자는 남자보다 좀 종합적으로 본다고 하잖아요.
네.
그런 거죠. 남자는 알짤이 없어요. 못생기면 어떻게 해도 안 돼요. 일단 이제 공감하실 거예요.
어.
근데 이게 최근 들어서 성격이 너무 중요해지다 보니까 여자가 성격이 예쁘면 예뻐 보여요. 이전에는 얼굴을 대체할 수 있는 건 가슴과 골반밖에 없었어요.
음. 네.
남자분들 아시잖아요. 그 얼굴만 봤을 땐 그랬는데 이만큼 보여줘.
하다가 어.
그러면 예쁘네.
<laughs> 어?
이거 뭔지 알죠?
뷰티풀. 자, 바로 가는 건가요?
그리고 이제 가슴이었다가 그 다음에 이제 골반까지 이제 보다 보니까 그 다음에 점점 내면을 보게 되면서 성격이 지금 중요해진 거예요.
네. 음. 네.
그래서 여자가 성격이 진짜 예쁘면 얼굴이 이겨요.
음. 아, 저 뭔지 알 것 같습니다.
네, 그게 이제 점점점 이게 늘어나고 있거든요.
네. 맞아요.
남자분들 입장에서. 진짜 그런 거지. 예를 들어서 집에서 게임을 하고 있어. 롤 존나 하고 있는데 좀 배고픈데 아 이러고 있을 때 여자친구가 컵라면에 물을 부어서 단무지와 함께 접시에 쟁반에 해갖고 네, 갖고 옵니다.
네. 네. 아, 피방 알바 마냥. 아.
그 순간 남자 입장에서 여자친구는 대장금이에요.
네. 아, 그쵸.
대장금.
따란 따다다다다 따란 따.
문 열리면서 오나라 이러면서 들어오는 거야.
나 슬로우 모션으로 예.
그렇지. 이러면서 와 연기 막 나 이렇게 와 씨발 이게 천사인가? 이런 느낌이에요.
단무지에다가 고춧가루랑 참기름 살짝 뿌려서 오고 이제.
못 참아요 그러면.
그렇죠. 아, 이게 근데 거의 만점짜리 타격이네요, 이거는.
뭐 그렇죠, 그렇죠.
네.
근데 이제 내가 평소에 만나던 여자애들만큼 이쁘진 않아. 그렇다고 막 못난이까지는 아니야. 그러면 이제 이겨요 이게. 성격이 예뻐버리면.
어.
이전에는 그냥 얼굴이 예뻐야 예쁜 여잔데 심지어 남자들 그렇잖아.
네.
여자애가 싸가지가 없어. 근데 얼굴 아이린이야. 그러면은 착한 거죠.
네.
그러니까 이제 아닙니다. 아무튼 이제 예, 그런 것처럼 저는 이제 근거가 다 있으니까.
음. 아, 예. 어.
네, <laughs> 이제 근거가 있으니까 그런 거.
네네네네네네네네. 그쵸. 제가 그건 봤거든요.
네.
롤하는 남자친구 어깨 주물러주는 여자친구 봤어요.
아 그거 이제 임신시켜야죠.
네. 아, 그렇습니까?
아 못 참습니다 그거.
바로 수정 가는 겁니까?
이제 마사지 하면 서요.
네.
네, 혈액순환이 바로 되기 때문에.
아, 바로 영차해버리는 겁니까?
그렇죠. 그런 느낌이라서.
아, 저 좀 이해가 좀 됐네요. 아, 저도, 아, 제가 왜 이거 물어봤냐면은, 저도 이제 뭐 모임이나 이런 데 나가면은, 저 나이가 있으니까, 35살 위에 있는 분들 뵙잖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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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근데 왜냐면 이분들이 뭔가 난이도가 좀 어려워요.
음,
그러니까 얼굴이 예를 들어서 뭐 25살, 35살 얼굴 똑같아.
네, 네.
조건 비슷한데 약속 잡거나 이런 게 훨씬 어려워요.
아 그죠.
제가 그거 느껴가지고, 아, 되게 이제 우리 누나들은 좀 어렵구나, 확실히.
네, 네.
나 같은 애송이는 안 봐주는구나. 이런 걸 좀 벽을 몇 번 느껴가지고.
아, 아, 아,
그래서 저도 위로도 되게 좋아하는데 어쩔 수 없이 밑으로만 보게 되는 좀 그런 게 있어서, 아, 다른 분들도 그 좀 이렇게 컷 당해가지고 그런가 싶어가지고 좀 누나들이 좀 어렵더라고요.
아, 어.
좀 답장이나 이런 약속 잡기 좀 어렵고 노력이 한 두세 배로 필요하더라고요.
아 그래요?
네, 네, 네.
이거 얘기 조금 이따 하고.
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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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네, 이거 제가 또 만났던 누나들은 또 약간 좀 다른 누나들인가 봐요.
네, 네, 네. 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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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그래가지고 아무튼 그런 것처럼 성격이 이쁘면 약간 외모로 좀 이겨요.
아, 그거 있죠.
네, 요즘에 그게 조금이지 않냐, 뭐 일부분이지 않냐, 얼굴 뭐 굳이 등급으로 얘기하자면은 0.5 정도 오르는 거 아니에요.
음.
이게 꽤 세요 지금. 그리고 이제 그런 뭐랄까 부가가치라는 거 있죠. 할머니가 어렸을 때 나한테 사줬던 시크릿 쭈쭈 시계 아직까지 간직하고 있어. 자, 그거랑 롤렉스랑 바꾸재. 아 이거 이런 기회가 왔다고 하면은 바꿀 건지 안 바꿀 건지 얘기해보세요 하면 이제 갈리거든요 지금.
빡세죠. 아, 갈리죠, 갈리죠.
네, 그래도 롤렉스는 하는지 아니면 누구는 썸마 아니면 데이트 막 이렇게 된단 말이야.
아, 어.
이게 다 다르니까.
아, 또 망설이는 사이에 둘 다 있는 사람도 있고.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laughs>
아무튼 이제 그런 거라서 부가가치라는 게 그 정도로 무서운 거예요.
네. 그쵸, 그쵸.
자, 그 부가가치가 커플 사이에서 있는다는 거는 뭐냐면은 함께한 시간, 그리고 추억, 그리고 이제 이 여자로 인해서 내가 게임을 하면서 먹었던 그 단무지 맛, 이거는 그 누구도 이걸 줄 수가 없거든.
네. 음.
그 누구도. 왜 그 라따뚜이 이제 보면은 딱 먹고 바로 장소 옮겨지잖아. 엄마가 딱 이렇게 했던 그거 있죠.
네.
그런 것처럼 이 부가가치라는 게 굉장히 중요한 거예요. 우리가 피카츄 돈가스가 그렇게 막 사실 고급 음식은 아니잖아요. 막 맛있는 음식은 아니란 말이에요.
네.
그죠? 근데 맛있잖아요.
저 5 개씩 삽니다.
아, 그죠?
예, 예. 저 하나씩 안 먹어요.
이제 그러니까 그게 이제 어렸을 적에 먹었던 그런 추억의 맛이라는 게 또 있기 때문에.
네. 네.
네.
아. 근데 이거 혹시 여기서 갑자기 제가 또 개인적인 궁금한 점인데, 저는 이제 이거에 대해서 대한민국 여자분들 외모가 상향 평준화된 것도 전 이거 영향이 좀 있다고 보거든요.
네. 네네네네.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아, 상향 평준화됐다.
네.
아, 저도 인정하는 부분입니다.
네, 이게 그러니까 원래 차도 그렇잖아요.
네.
그러니까 사람이랑 차 비교하면 안 되지만 국산차가 요즘 잘 나와요.
예, 예. 아, 예. 아, 예, 맞아요.
그 국산차 잘 나오다 보니까 옛날 사람들이 안 보던 걸 보기 시작했거든요.
네.
그러니까 그런 거랑 좀 비슷하지 않나 싶거든요.
어. 안 보던 걸 본다는 게 무슨 말이죠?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사람들이 차의 공간이 얼마나 넓은지 본지 그렇게 오래 안 된 거 아시죠?
예. 아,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네, 원래 안 봤어요. 아, 차는 무조건 잘 나가냐 막 이런 거만 봤었는데 솔직히 요즘 안 나가는 차 없잖아요.
네, 맞아요, 맞아요. 음, 음.
요즘 캐스퍼 일렉도 잘 나가요.
아, 맞아요.
그래서 이제 사람들이 안에 공간을 보기 시작하니까 원래 공간이 차를 사냐 마냐 이걸 사냐 저거 사냐의 영향이 그렇게 없었거든요.
음,
요즘 이렇게 엄청 크잖아요. 이제 이게 아니 너무 근데 좀 좁아서 이런 거 있는 것처럼 좀 전체적으로 상향 평준화 되니까 채점 기준이 바뀌었다라는 생각이 드는 게 사실 예.
음. 그죠. 그 채점 기준이 바뀌었다는 것만 포인트로 보자면 맞는 말이에요. 사실 이제 그 속도가 안 중요한 거는 이제 뭐 그 표지판에 있는 속도가 줄어든 것도 한몫을 했고, 그리고 서울 안에서는 어차피 속도를 못 내요.
네. 네. 음. 음. 그죠?
그런 것도 있고, 차량을 사는 사람들이 여자분들이 굉장히 많아졌어요. 예전에 비해서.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그러다 보니까 여자분들 입장에서 어차피 밟을 일도 없고, 속도라는 그 가치가, 마력이라는 그 가치가 중요하지 않은 거예요. 그러니까 편의성, 얼마나 편하냐.
음.
이게 또 남자가 생각하는 운전과 여자가 생각하는 운전이 좀 다르거든요. 이제 분명 이제 여자분들 입장에서도 이런 게 있을 텐데, 남성 호르몬이 이제 많은 사람은 운전을 하는 게 사냥입니다. 드라이빙이에요. 여성 호르몬이 많으신 분들 입장에서는 운전은 여기서 여기까지 그냥 이동.
네. 음.
단순하게 그냥, 예, 이동.
네네네네네.
그런 것처럼 이제 만약에 여기 숙녀분들 계시면, 특히 이제 제가 이제 하는 요거 여기 오시는 우리 숙녀분들 보시면은 남성 호르몬을 많이 갖고 계신 분들이 많이 오세요. 그러니까 이제 여자분이면 좋은 차 하나 산다고 하면은, 독일차 산다고 하면 벤츠 산단 말이에요.
네네네.
BM을 삽니다.
아, 그쵸. 쏴야죠. 네.
예, 그렇죠. 그것도 이제 그 왜 고배기량 모델.
아, 밟아야죠. 네.
예, 약간 이제 2000cc고 3000cc 있잖아요.
네네네.
3000cc짜리로 해가지고, 그러면서 딱 이제 코너 꺾을 때, 커브 꺾을 때 기분이 좋잖아요 라는 말씀을 하세요.
네. 네. 네, 아.
이게 맛을 안다는 거야.
그죠, 그죠.
보통 여자분들은 그냥 그게 뭐가 중요해, 그냥 잘 가기만 하면 되지, 이게 먼저거든요.
네, 그런 것처럼 아무튼 여러 가지 이제 이래 속도라는 것에 대해서 마력이라는 것에 대해서 가치가 좀 떨어진 게 있는데 그래서 이제 채점 기준이 좀 바뀌었다라는 게 맞는 말인 거죠.
네. 네. 음.
관점이 좀 바뀐 거니까.
그러니까 왜냐면 회사들도 요즘 사람 뽑을 때 기준이 바뀌었잖아요.
아, 그죠, 그죠, 그죠.
아, 저는 이게 좀 소신발언하자면 저는 한국에 계신 여자분들이 전반적으로 전 다 예쁘다고 솔직히 생각해요.
네. 예, 예, 예.
예, 왜냐면 노력을 진짜 많이 하잖아요. 다른 나라에 비해서 확실히 소모하는 시간과 노력이 진짜 많아서 그만큼 다 좀 이렇게 갖춰지는 느낌이 있어가지고. 아, 왜냐면 저 해외 친구들이 한국 공연하러 오면은 객석에 있는 여자들 왜 다 예쁘냐고 그런 얘기 진짜 많이 하거든요.
네네네.
아, 그래서 이게 오히려 이제 어느 정도 이게 다 됐으니까 그래서 성격을 또 보는 거 아닌가.
네네네네. 아, 그것도 있죠.
네.
사실 이제 이 남자 입장에서는 그 여자를 봤을 때 상향평준화가 안 됐으면은 못 만났을 그런 사람인 거야.
네. 네. 음. 음. 그러니까 이게 저도 사실 비슷한 게 제 외모 스카우터는 여기까지만 측정이 되거든요.
예. 아, 예, 예.
이게 50점까지만 측정이 돼서 이 위로는 똑같이 만점이에요.
아, 예. 아, 아.
그래서 전 제 지인 중에 제일 예쁜 사람이랑 카리나랑 제 기준에 동점이거든요.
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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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오.
예, 그 동점이면은 이제 성격에서 그런 차이가 나잖아요.
네네. 아, 예, 예.
그렇기 때문에 그렇게 생각하는 사람이 전 되게 많은 것 같아요. 저처럼. 예.
오.
예.
아, 그런 관점도 있구나.
네. 이게 왜냐면 내 스카우터는 이게 한 개.
어.
그래서 얘랑 얘랑 다 둘 다 만점.
이게 또 저는 또 무슨 기준이냐면, 아주 이렇게 말하면 좀 재수없는데, 애초에 안 이쁘면 안 만나요.
네. 네. 그럴 수 있죠. 네.
애초에 그러니까 이쁜 사람들 있죠. 그 사람들이 아니면 안 만나다 보니까 그런 사람을 만나는 게 그렇게 어렵지 않아요.
네.
그러다 보니까 거기서 착한 사람.
음.
왜 흔히 이제 이런 말 있잖아요.
아.
그러니까 내 입으로 또 말해서 좀 재수없는데, 좀 이제 여자 좀 많은 남자, 인기 많은 남자, 뭐 잘난 남자, 뭐 어쩌고저쩌고 무슨 뭐 이런 남자들이 여자 외모를 잘 안 본다라고 말하는 거 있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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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네네.
그게 이제 요런 맥락이거든요. 그러니까 사실 여자 외모를 안 보는 게 아니야.
네네네. 아, 그쵸. 안 볼 수 없죠. 네. 눈이 있는데 어떡해.
보는 거야. 그러니까 존나 많이 보는데 볼 만큼 보다 보니까 어차피 얘나 걔나 내가 어렵지 않게 만날 수 있는 선, 예쁘다고 할 수 있는 사람들을 어렵지 않게 만날 수 있으니까 또 그 다음에 성격을 볼 수 있게 된 거죠.
네. 네. 네.
근데 이걸 가지고 착각을 해가지고 잘난 남자일수록 뭐 여자 많이 만나본 남자일수록 외모 안 본다 이런 오류를 범하시는데 그거에 홀라당 해가지고 희망 가지시면 안 됩니다.
음. 음. 네.
근데 물론 너무 이제 외모의 차이가 많이 나면은 어쩔 수 없죠.
네. 네.
아무리 착해도 이건 아니다라는 선이 분명히 있어요.
음. 아, 그렇지. 그렇죠, 그렇죠.
예, 근데 진짜 무슨 아까 얘기했던 것처럼 막 진짜 개못생긴 거 아니면 착하고 진짜 무슨 얘 여자가 나를 뭐 진심으로 생각하는 막 그런 거 있잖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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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아까 뭐 컵라면 물 부어주고 단무지에 딱 참기름 센스 고추장에 이거 아무나 못하거든요.
네. 네. 아, 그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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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죠.
왜냐면은 이전에 여자친구들도 이미 컵라면에 단무지는 했어. 좀 잘난 남자들 입장에서는 당연해. 그래, 고마워. 이러면서 먹어요.
음.
근데 단무지 딱 먹었는데
나야, 참기름.
참기름에 고춧가루?
아, 그쵸.
집에 이게 없는데? 사온 거야.
아, 사온 거죠.
여기서 가요.
감동.
요 작은 거 있죠.
그쵸, 그쵸, 그쵸.
여기서 가요. 그러니까 왜냐면 경험치가 좀 있다 보니까 디테일전이거든요.
그죠, 그죠, 그죠. 음.
디테일전.
저는 이게 근데 그런 속담 있잖아요. 일본에 있는 속담 중에 남자를 잡으려면 위장부터 잡아라라는 속담이 있거든요.
네네네.
전 이게 일본 속담 중에 되게 좀 일리 있는 속담이라고 생각합니다.
아. 네. 그러네요.
사실 이게 외모가 저 같은 외눈박이들이 봤을 때는 아반떼랑 아반떼 N 정도의 차이예요.
네네네. 네네. <laughs>
제가 봤을 때.
뭐가요?
제가 아는 예쁜 사람이랑 카리나 정도의 차이는 그 정도밖에 안 돼요.
아, 어차피 아반떼.
네. 근데 사람들이 애는 처음부터 뭐 배기량이 다르고 막 이렇게 하는데 맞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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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반떼 주세요 이런 느낌이란 말이에요.
아. 네. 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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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그런 느낌이라서 구분이 안 가요.
음. 음, 음, 음.
그러니까 바퀴 4개 이름 아반떼 밟으면 앞으로 감 같은 차예요.
음.
이런 느낌이어가지고 그러니까 아반떼 N 좋은 거 알겠는데 사실 저한테 필요한 차 또 아니니까.
음. 네. 근데 요리 못하는 여자는 어떻게 생각해요? 남자들이 일반적으로 성격 좋고 외모도 괜찮은데? 무슨 말이에요? 일단 이렇게 말씀하시면은 대화가 안 통하는 여자라고 생각할 것 같아요. 아, 이래서 남친이 없는 거 아닌가?
있을 수도 있잖아요. 왜 그러세요? 왜 그러세요?
다행이죠.
아, 네.
너무 좋은 일이죠.
아, 알겠습니다.
네, 네, 너무 좋은 일이죠.
예. 그래서 뭐 그런 느낌인 것 같습니다. 아, JJ님 덕분에 얘기가 멀리까지 왔는데,
아, 좋습니다. 지금까지 한 얘기들을 좀 잘 이제 한번 더 생각해 보시면은 어떻게 연결고리를 만들어야 될지가 충분히 보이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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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아, 아까 그 누나들 얘기해달라고 이게 그 이제 아까 연상 얘기했잖아요.
어떤 누나들? 네. 네네네네네. 아, 연상 어렵더라고요, 저는. 좋아하는데.
저 솔직히 말씀드리면 제가 만났던 사람들이 그랬던 건지 모르겠는데 연상이 훨씬 쉬워요.
네. 네. 아, 그래요?
네, 알아서 다 해줘요.
네.
네, 그러니까 일단 연상이잖아요.
알았어, 해줘요. 네. 네.
그러면 데리러 와요.
오.
저는 그냥 옷 입고 나가면 돼요. 그럼 이제 주차하고 어디 갈지 이미 다 정해져 있어요. 그냥 거기 가서 맛있는 거 먹재. 그럼 맛있는 거 먹어요. 그럼 이제 누나가 데리러 와서 데려다 주고 내려서 맛있는 거 먹고 돈도 누나가 내요. 그다음에 이제 어디 뭐 카페 가재. 카페에 그럼 제가 내요. 내는데 갑자기 누나가 또 현금으로 payback을 해줘요. 그러면 이제 네, 그러다 보니까 제가 버릇이 좀 나빠졌어요.
아. 어. 네.
어느 순간부터 뭘 안 사주면 안 나가요.
아.
네, 버릇이 많이 나빠져가지고.
아, 그럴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동대문 가자 이러면은 바쁘다.
네. 백화점 간다 하면 가고요.
아, 그렇죠.
아.
백화점 간다? 아니면 저 로데오.
네.
예, 저쪽에 이제 쫙 이렇게 라인 있잖아요.
어. 음.
누나들이 그 바지를 그렇게 사주더라고.
네.
또 이제 어디서 본 건 있어서 신발은 또 안 사줘.
아.
예, 바지는 잘 사줘요.
아. 그 세대가 약간 좀.
아, 예, 예, 그러다 보니까.
아니, 저도 무슨 말을 하는지 알 거예요. 왜냐면 저도 20대 중반에 만난 30대 초반들은 그런 느낌이었는데, 제가 30대가 되니까 35 그 위쪽으로는 그때와 이제 다르더라고요, 뭔가 느낌이.
예. 예, 예, 예. 아, 이게 좀 크게 두 가지가 있을 건데, 첫 번째는 20대 중반 때 만났던 30대 초반 누나들은 다 이미 갔어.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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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이제 갔어요?
갔어.
네, 갔어요.
내가 이제 30대가 됐잖아요.
네.
그래서 30대 중반 누나들 만나잖아요.
네.
그러면은 가고 어, 그 이유가 첫 번째.
네. 아. 아, 도르마무.
아, 도르마무?
네.
예, 그 이유가 첫 번째.
네.
두 번째 이유는 첫 번째에 간 누나들이 있고 이 누나들도 시도는 한 거야.
네. 다 이제 네. 네. 아.
해본 거야, 이렇게.
네.
이렇게 해봤는데 안 되네, 씨발.
네. 아, try and error군요.
아유, 안 되네. 아, 안 되네.
네.
이래가지고 좀 약간 이제 반포기.
아. 아, 반포기.
예, 이런 느낌인 거죠. 그렇게 두 가지 이유가 있지 않나. 어차피 이제 얘 데리러 가고 뭐 만나자 하고 뭐 놀고 하면은 예, 좀, 예, 그런 거죠.
네. 네.
아까 마치 이제 이 전전 편에서 얘기했나 전편에서 얘기했나 아무튼 그 실패에 좀 익숙해진 거죠.
어. 아, 그런 거군요.
좀 실패에 좀 익숙해지면은 아유 얘랑 뭐 데이트하고 뭐 하고 적당히 한 일주일 있다가 뭐 밤에 근처 공원에서 뭐 손 한번 잡고 거기서 키스하고 어디에서 술 한잔 먹고 씨발 우리 집 와서 섹스하고 한 달 좀 있으면 얘 또 이제 뭐 때문에 싫다 뭐 때문에 싫다 시작하면서 뭐 이러겠지?
음.
이게 이미 있는 거야 여기.
아.
그러면 좀 이제 예.
쉽지 않네요. 이게 또 어렵군요, 이게.
예, 왜냐면 반복되니까. 그러니까 어쩌면은 이 사람은 다르겠지라는 희망이 좀 있어야 되는데 그게 이미 없어질 정도로 너무 많이 힘들어 버린 거야.
아. 네. 음. 아.
그리고 이제 그런 환상을 갖게 해줄 정도로 괜찮은 남자가 이미 없어.
음.
나보다 젊고 탱탱한 년들 다 채갔어. 5년 전에 내 친구들이 다 채갔어.
음. 아, 이게 또 근데 35살이라고 해서 그 막 유리한 입지는 아니군요, 그러면.
네.
많아질수록 불리해지는 건 맞나요?
여자 입장이라면 그렇죠.
네.
확실히 남자만큼은 나이에 대해서 여자가 불리한 거는 현실적으로 사실이기 때문에 네.
음.
그렇다 보니까 이건 좀 있을 수 있어요. 예를 들어서 자기는 좀 약간 딩크잖아요.
네, 전 딩크죠.
네, 그러면은 이제 나이는 상관없을 수 있어요.
네. 아, 전혀 상관없죠.
그죠, 그죠. 나이는. 왜냐면 이제 아무래도 의학적으로 난자 나이가 있잖아요.
그쵸. 네. 네, 그쵸, 그쵸.
아이를 갖고 싶은 사람들 입장에서는 안 쓸 수가 없단 말이에요. 안 쓸 수가.
아, 저는 뭐 2달 전에만 해도 40 누나한테 홀딱 빠졌기 때문에.
아, 예, 예.
네.
자기는 이제 그런 사람이죠.
네.
아이가 아니라 내 삶이 이 사람으로 인해서 얼마나 재밌어지냐.
네네네. 아, 그쵸. 뭐 제가 애죠, 뭐 이미.
그렇죠. 얼마나 유익해지냐.
네. 네, 저 키우느라 바쁩니다.
예, 이제 그런 거가 중요한 사람이라서 그러면 나이는 안 중요할 수 있어요.
아. 아, 그죠, 그죠, 그죠.
근데 아무래도 이제 임신과 출산, 번식적인 측면에서 생각을 했을 때 아무래도 이제 배제할 수가 없는 부분이죠.
음. 아, 간지가 중요하죠, 간지가, 사람은.
예. 간지.
네. 그 40 그분은 진짜 간지 났어요. 네, 진짜 간지녀였어요, 간지녀.
아, 그래요? 근데 이제 그게 있어요. 제가 이제 결정사에 또 이제 누나들이 또 이렇게 있잖아요.
네.
예, 그러다 보니까 그 누나들이나 그 다음에 이제 결정사 관계되시는 분들하고 굉장히 좀 많이 이제 네트워크가 좀 있는데 얘기를 좀 들어보면 남자 회원분들 입장에서 아, 35요?
네. 어.
얘기 있대.
아, 뭐 근데 만약에 2세에 되게 포커스가 가 있다면 저는 충분히 그럴 수 있을 것 같기도 해요.
예. 네네네.
왜냐면 물리적인 거니까 이제 그거는.
예, 예. 아, 그죠, 그죠, 그죠.
네.
그렇다 보니까 이제 얘기 좀 있다고 하더라고.
음.
33세만 돼도 사람만 괜찮으면 어?
네.
두 줄. 가능하기 때문에.
아, 코로나인가요?
아, 뭐, 아프지 않아야겠죠?
아, 네, 그쵸, 그쵸, 그쵸.
네, 네, 네.
아.
아무래도 그렇다 보니까. 근데 이게 또 이제 의학적으로는 좀 슬플 수 있는데, 저는 이제 그걸 얘기를 해요, 항상.
네.
숙녀분들한테. 의학적으로 35세부터 노산이다가 있잖아요. 이게 불임이 아니거든요?
네.
노산이에요, 노산.
네, 노산.
그러니까 탈모 같은 거예요. 서서히 없어진다고.
네네네네.
탈모하면 이제 뿅 하면 이제 여기서 팡 하고 없어지는 게 아니잖아요.
네.
그러니까 서서히 없어지는 거예요, 서서히.
네네네네.
그래서 노산이라고 너무 이제 다들 생각을 하시고 이제 그러다 보니까 너무 많이 좀 겁을 먹는다?
네. 네.
그런 분들이 좀 계세요. 근데 그것 때문에 이제,
네. 채팅창 불났는데요. 무슨 일이 있나요?
아, 그래요?
<laughs> 네.
이 민감한 부분이거든요.
이거 민감한 부분이에요?
네, 민감한 부분이거든요.
아, 여러분 죄송합니다.
그러니까,
왜냐면 저희가 둘이 이게 민감한 부분이라는 생각을 전혀 안 하고 있어요.
네, 그분이 남자니까요.
네. 네.
네, 그런 거죠. 너는 이제 애기 안 낳을 거잖아요.
네, 저는 관심이 없습니다.
그러니까 불알 때도 되잖아요.
아, 없죠. 네, 상관없죠.
아, 그렇죠. 그런 거잖아요.
아, 네, 근데 저 있어야 돼요.
왜요?
무게중심 때문에.
아, <laughs> 무게중심 때문에.
<laughs> 중심을 잡아야 돼가지고.
아, 역시 중심이 잘 서 있는 남자.
네. 아, 이거, 네, 이제 이것도 추거든요, 어쨌든.
아, 그렇죠.
<laughs> 네, 추여서 무게중심 잡아야 돼가지고.
아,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네네.
그런 것처럼 뭔가 이제 그런 생각을 할 수밖에 없잖아요.
네.
그래서 이제 갑자기 이제 너 정자 5마리 남았음. 이런 느낌인 거예요. 생물학적으로 시한부 선고를 받는 거죠.
네. 네네.
근데 이게 의사가 얘기한 것도 맞지만 정말 솔직히 말씀드리면 이거는 누가 말하지 않아도 여자분들, 숙녀분들 본인이 가장 잘 알아요.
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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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근데 이거 사실 과학 영역 아닌가요?
나의 본능이 먼저 알려줘요. 내 본능이.
아, 그렇다고 합니다.
예.
이 발언은 일반인인 저와는 전혀 관련이 없다는 점 한번 저는 놀러 온 사람입니다.
<laughs> 예, 앞자리가 이제 3이 되면 다들 약간 뭔가 예민해지고, 뭔가 흔히 말해서 승질 좀 더러워진다, 이런 말 있잖아요.
네. 네. 아, 아,
예, 그렇다 보니까 그래서 이제 본능이가 시키는 거예요.
아, 본능이가, 3차 성징 같은 거군요.
본능이가. 네, 본능이가. 예. 그렇죠, 그렇죠.
아,
저 몇 살이냐고요? 저 37입니다.
벌써 그렇게 드셨군요.
예, 그렇죠.
아하.
저는 이제 끝났죠.
이제 영포티 되시겠네요, 좀 있으면.
아, 그렇죠.
<laughs> 아, 그렇죠, 그렇죠.
0이면 다행이죠.
그냥 포티보다는.
저는 그냥 40만 돼도 만족합니다.
아,
예, 올드 40만 아니면, 예, 만족합니다, 저는.
아. 저는 올드 포티여도 전 만족할 것 같아요, 스스로.
아, 그렇죠, 그렇죠.
네. 살아남았다는 것, 강하다는 증거.
아, 그렇죠.
<laughs>
그래서 이제 여러 가지 얘기를 했는데,
제이제이님 사연을 또 보니까 정말 세상이 넓다는 걸 느낍니다.
네, 그죠, 그죠.
제가 지금까지 굉장히 단순하게 그냥 연애를 하고 살았군요.
다양한 방식으로 좀 이해를 해 보는 거죠.
네. 네. 저는 그냥 너가 좋아! 오케이.
아, 그죠, 그죠, 그죠.
너가 좋다고 소리 지르고 괜찮으면 사귀는 거 아니었나요? 되게 복잡하네요. 저 약간 매미 같은 느낌이거든요. 또 가가지고 이제 웽 웽 웽.
아, 이제 기다려봐. 나 좀, 이거 마무리 좀 하고, 엔딩을 잘 쳐야 돼요.
아, 하십시오.
아까처럼 이제 곱창 난다고 엔딩 잘못 치면.
아, 예. 네. 죄송해요. 제 채널이 아니라.
아, 그렇죠.
네.
그건 그렇네.
아!
씨발.
<laughs> 왜 욕을 하시죠?
왜냐면, 30대 여자분들한테 너무 이렇게만 얘기해버리면, 예, 그래서 아까 얘기하려던 말이 뭐였냐면, 너무 겁먹을 필요 없다고, 그렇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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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성격도 굉장히 중요하고, 좀 딩크인 남자, 그래, 뭐.
수습 중, 수습 중, 수습 중. 다 수습 중이야, 지금. 불 끄는 중이야. <laughs> <laughs> 아, 저는 모릅니다.
너무 그런 거로 막 겁먹지 말고 현실적으로 이제 그런 거를 이제 배제할 수는 없는데 그렇다고 해서 그 부분을 가지고 남자 입장에서 또 후려치면 안 되거든요.
네.
진짜로 이게 있어. 35이라서 만나봤는데 아, 예, 뭐, 예, 그러니까 예 하고 이미 결정 났어, 마음속으로. 그러니까 여자 하는 행동을 이미 마음속 결정이 났어.
아.
그래서 조용히 그냥 예, 뭐, 네, 예, 예, 아니, 예, 예, 그러니까 이러고 이제 그냥 끝난단 말이야.
음.
아까 얘기했던 것처럼 여자가 35세 노산이라는 거 가지고 부정하는 게 아닙니다. 의학인 거니까.
음.
근데 그걸 가지고 후려치는 건 안 된다. 후려치는 건. 뭔지 알겠죠? 진짜 이게 좀 그런 상황이 되면은 이미 남자 입장에서도
아, 왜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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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요?
마음속으로 이미 다 결정이 났기 때문에, 예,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네. 음.
겁 안 먹는데 결혼할 생각도 없었음 라고 19살이 얘기합니다.
이제 그만 닥치세요.
끝!